자, 1에 1.
이것이 문제로다.
64세 조민희입니다. 제2의 인생을 즐기고 싶어서죠.
안녕하세요. 최정훈입니다. 춤, 노래요. 내려간 자연. 진짜요? <laughs> 사실은 틀니예요. 얘 덕분에 두 번째 인생을 살고 있거든요.
다들 하잖아요. 우리 나이엔 건강을 위해서 필수죠. 잘 먹는 게 중요하니까.
지금처럼 환히 못 웃었죠. 이가 없어서 어색하잖아요. 많이 웃는 거요. 웃는 이가 행복하다. 안 그래요?
잘 먹는 것. 지금처럼 복싱도 하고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건 무엇보다 씹는 건강을 지켰기 때문이죠.
7월 1일은 틀니의 날. 액티브 시니어의 제2의 인생을 응원합니다.
7월 1일은 대한치과보철학회가 지정한 틀니의 날입니다. 정기적인 치과검진과 적절한 보철 치료로 구강 건강을 지켜서 치아는 물론 올바른 틀니 관리로 제2의 인생을 자신있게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강 건강을 위해 대한치과보철학회가 늘 함께하겠습니다.